자, 우리가 소위 말하는 round shoulder와 거북목을 해결하기 위해 오늘 몇 가지 기초적인 부분을 좀 더 짚고 넘어갈 건데요. 자, 그러면 우선 우리가 등을 조여서 등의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사실 날개뼈, 등 뒤에 붙어있는 날개뼈와 견갑골에 대해서 이해하고 가셔야지만 그 등을 조여서 쓰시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오십견이나 어깨 질환이 오는 것, 그리고 그 이외에 스포츠적으로의 부상들을 또 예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어깨라는 구조물을 훨씬 더 건강하게 쓰기 위해서는 날개뼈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은 우리 날개뼈의 움직임에 대해서 우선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개뼈의 움직임은 위로 들어 올렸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그리고 양팔을 옆으로 넓게 벌렸다가 내렸다가, 어깨 앞으로 모았다가 뒤로 모았다가 하시는 이런 동작들이 있습니다. 자, 소위 말해서 그냥 어깨만 움직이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내 뒷모습은요, 사실 날개뼈가 열심히 운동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팔도 어깨도 더 다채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어깨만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상승하셨다 하강하는 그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제 등 잘 보이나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두 손을 깍지 어깨 위로 쓱 했다가 아래로 내렸어요. 다시 어깨 위로 쓱 했다가 아래로 다운. 한 번 더 갈까요? 으쓱 and down. 자, 날개뼈는 위로 아래로 움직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팔을 이렇게 넓게 벌려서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 네, 이렇게 넓게 벌렸다가 내리는 동작에서도 날개뼈가 바깥쪽으로 벌어질 거예요. 아래쪽에 날개뼈에서도 하각이 벌어졌다가 아래로 다시 돌아오는 상방회전과 하방회전이 이뤄지실 거예요.
네, 이렇게 되실 거고, 자, 그리고 마지막은요, 어깨 날개뼈가 서로 멀어졌다가 다시 척추 쪽으로 두 날개뼈가 가까워져요. 다시 벌어졌다가 and 등 뒤로 날개뼈를 가까이 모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날개뼈의 움직임으로 등을 조였다 풀었다 이렇게 등의 느낌을 자극을 이렇게 주시면서 등이 강화가 된다면 내 머리에 있는 무게를 이 뒤쪽에 있는 등이 더 잡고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거를 막기 위해서 뒤쪽에 있는 등의 힘으로 날개뼈, 어깨를 이렇게 활짝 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일단 견갑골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만들면서 견갑골과 견갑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조금 더 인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견갑골 첫 번째 동작, 우리 어깨 위로 쓱 내리시는 동작 8번 가보도록 할게요. 두 손은 깍지를 끼신 상태에서 두 손 머리 위로 들어 올리실 거예요. 자, 여기서도 척추 바르게 앉아있는 상태에서 자, 그대로 골반은 중립 유지하시고 복부에 힘은 주세요. 자, 여기 마시는 호흡에 두 어깨 으쓱 뽑았다가 어깨 아래로 다운. 자, 오늘은 제 뒷모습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뒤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두 손을 이렇게 머리 위로 가져가셔서 마시는 호흡에 두 어깨 쓱 내쉬면서 어깨 다운. 우리 이 동작은 그전에도 해보셨죠? 우리가 두 팔이 너무 머리 뒤로 넘어가게 되면은 날개뼈 움직임도 자연스럽지 못할 테니까 손은 살짝, 두 팔은 얼굴 옆으로 가져가셔서 들어 올렸다 아래로 내렸다를 반복하실 거예요. 자, 8번 갈게요. 하나, and down. 둘, and down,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어깨 끌어내리실 때 등 뒷부분, 특히 이 부분에 힘이 잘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and 다섯, and 여섯, 두 번 더, 일곱, 여덟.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두 팔 양옆으로 넓게 벌리면서 제자리 내려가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도 어깨 위로 쓱, and down, and 둘, and down, and 셋, and And down, and 넷, and down. 다섯, down. 갈비뼈 나와 있지 않게 여섯, down, 일곱, down, 마지막 여덟. 네, 이렇게 가볼게요. 자, 두 번째는요, 우리가 로테이션, upward rotation, downward rotation, 상방 회전과 하방 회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까 다리 편안하게 해주시고, 날개뼈가 실제로 움직이는지 느껴보세요. 벌렸다가. 자, 우리 두 손은 내가 정면을 보셨을 때 두 손이 내 시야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사용하시면 어깨가 많이 불편하지 않게 쓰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두 손을 들어 올렸을 때 어깨 이렇게 많이 딸려 올라가지 않게끔 우리 최대한 목 길게 유지한 상태에서 두 팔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날개뼈의 움직임에 따라 근육들의 느낌도 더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잘 안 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계속해서 움직임을 만들어 보실게요. 하나, 내렸다, and 둘, and 내렸다, and 셋, and 내렸다, and 넷, and 내렸다, and 다섯, 여섯, 일곱, and 여덟. 자, 옆으로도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자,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죠, 이제. 자, 이제 세 번째는 우리가 어깨를 양옆으로 날개뼈를 넓게 벌렸다가 다시 등 뒤로 모아오시는 동작으로 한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내 몸의 무게를 이용해서 가실 거예요. 그래서 두 손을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 이렇게 두 손은 어깨 아래로, 그리고 두 무릎은 골반 아래로. 그래서 골반과 척추 평평하게 유지하신 상태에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때 이렇게 많이 꺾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팔꿈치가 많이 꺾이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두 손을 바닥을 열심히 잡은 상태에서 두 손바닥 넓게 벌리셔서 손끝까지 매트와 접촉을 해주실 거예요. 꼭 매트 전체를 다 느껴주실 거예요. 손가락까지. 자, 그리고 나서 팔꿈치를 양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몸쪽으로 살짝 이렇게 꿀단지를 여는 것처럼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오시게 되면 여기 이쪽에 있는 전거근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등의 근육들까지 더 자극이 되실 테니까 우리가 이렇게 돌렸을 때 삼두, 팔의 힘과 여기 겨드랑이 힘이 잘 느껴지는지 한번 더 체크하신 상태에서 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렬하실 때 발꿈치 구부려서 몸쪽으로 당겨오시고 여기에서 두 날개뼈가 척추에서부터 더 멀어질 수 있도록 두 팔 열심히 밀었다가 and 다시 날개뼈 척추 쪽으로 가까이 모읍니다. And 하나, 등 뒤로 날개뼈 모았다가 and 둘, and 모았다가 and 셋, and 모아오세요. And 넷, 모아오고. 자, 여기서 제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요, 등 뒤로 모으는데 이렇게 꺾여버리지 않게, 그리고 어깨와 귀는 항상 멀어져 있는 상태예요. And 다섯 번 더 가요. And 후. And 목 길게 계속 유지하면서 down and up, 셋, and 넷, and 다섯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등과 전체 견갑골을 자극해보는 그런 움직임의 그냥 단순한 동작들을 해보았습니다.